아, 칠십팔 페이지. 특강 요청. 위에 되게 친절하게 잘 써져 있지? 어, 위에 여기 박스 이렇게 잘 써져 있잖아.
네.
어, 열심히 보면 돼. 그럼 문제 못 풀겠지? 어. 가우스 있는 거 안에서의 극한 판단을 하실 건데, 가우스 안에 있는 거에 스가 얘는 이분의 일에 어딜 찾는 거야? 이분의 일에 무슨 극한? 좌. 좌극한. 근데 좌극한이란 말보단 난 이게 더 좋아. 이분의 일보다 큰 수야 작은 수야? 작은 수라는 말. 이분의 일보다 작은 수라는 말. 이분의 일보다 작은 수. 왜냐면 나는 가우스 답만 내면 되잖아. 너희들은 답만 내면 돼. 이분의 일보다 작은 수라는 거, 삼보다 뭐한 수라는 거, 큰 수라는 거. 그렇다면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 예를 들면 돼. 아주 근데 차이가 근소한 거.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니까 이분의 일, 뭐 빼기 백분의 일도 좋고 십분의 일도 좋고 아무튼 요수를 뭐 하면 돼? 넣으면 돼. 정답 끝. 넣어봐. 넣으면 어떻게 되니? 가우스 안에 숫자가 뭐가 돼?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가 되니?
네.
이렇게 푸는 거야 원래. 뭐 어렵게 푸시려면 위처럼 풀든가. 열심히 하면 돼. 어. 천하 얼마야? 일 빼기 백분의 이.
음, 맞아.
일보다 조금 작은 가우스는 얼마냐고. 가우스 영. 왜 대답을 못해? 실컷 해줘. 이렇게 푸는 거야. 야, 삼보다 조금 큰 거. 삼 점 일? 요게 중요. 난 이거 얘기, 가우스를 푸는 요령은 이거밖에 없어. 나중에 또 나올 텐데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이렇게만 푸는 거야. 조금 큰 수 넣으면 얼마냐고.
일.
일하고 바로 나와야 돼.
아,
그치, 범스가? 야, 삼, 이게 삼 점 일을 넣으면 삼분의 삼 점 일이잖아. 얘는 굳이 분수로 다시 쓴다면 일 플러스 삼분의 영 점 일이 아무튼 일보다 조금 큰 수가 되는 거잖아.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보다 조금 큰 수. 가우스 치면 얼마라고? 가우스 못 풀면 진짜 안 되는 거고. 한 문제만 더 할게.
그래서 유제 쪽에 보시면, 유제 쪽에, 유제 쪽에 보시면 이게 예제로 분명히 다 있는데, 얘도 학생들이, 유제 쪽은 다 학생들이 해결을 못하니까 시험 문제 나와. 해설지 봐, 해설지 실컷 봐라. 열심히 뭐 봐봤자 되겠니? 어? 해석을, 해설지를 봐도 모르니까 항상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 건데, 보시면 문제가 있는데, 이번엔 가우스 단독이 아니라 가우스하고 그냥 일반식 x가 혼합된 식이야. 그러면 방법이 있어. 방법이야. 가우스는 다른 게 아니라 정수라고, 즉 숫자라고. 무전 가장 우선적으로 처리해줘야 되는 거야. 뭘 넣고? 이보다 조금 큰 이 점 일을 넣고. 이 점 일을 넣으면 지민아, 가우스가 얼마야? 이. 그러면은 분모가 뭐가 됐든 영분의 영꼴이라고 대답을 하고 싶었는데 x는 이에 가깝게 가는 거지 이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분자는 확실히 영이기 때문에 얘는 영이라고 대답을 하는 거라는 거. 얘도 가우스만 먼저 처리하라고. 가우스만. 왜 얘도 같이 처리하는 학생들이 가끔씩 있는데 어차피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 또 들어야 되는. 삼보다 조금 작은 수라고. 삼보다 좀 작은 수라고. 삼보다 좀 작은 수 이 점 구. 동수가 이 점 구를 가우스 취하면 얼만데? 아, 걔는 뭐 하는 어. <laughs> 선생님 두 번 말하기에 자꾸. 이분의 제곱하니까 이렇게 바꾸고 나서 얼마 넣으면 되니 다혜야? 삼 넣으면 되는 거야. 삼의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어차피 극한이, 엄밀히 말해서 왜 자꾸 그걸 넣어도 되냐고 물어보면 얘는 일 차 함수고 일 차 함수는 연속이고 연속인 거에 함수값과 극한값은 일치하기 때문에 삼을 넣어도 되는 상황이었다고가 원래는 너희들이 연속까지 배웠으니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삼 넣어도 돼요. 삼 넣으면 이분의 일이라고. 너희는 이제 어려워하면 안 돼. 다른 애들은 못 풀지언정 내가 가르친 아들은 공부를 안 했겠지. 아무튼 칠십팔 됐고, 자, 오늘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합성함수 때문에 그런 거야. 즉 페이지 칠십구 페이지 때문에 그런 거야. 그냥 극한은 못 본 애들은 정말 아이큐 문제가 벌어지는 거고, 근데 이 합성함수의 극한 때문에 그런 거야. 합성함수의 극한.
여기가 오늘 메인 이벤트고 다음 시간에도 합성함수의 극한을 다시 한번 다루긴 할 거야. 극한이라고 하는 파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나오는 게 합성함수의 극한인 거야. 이건 합성함수가 아니라 너희가 배웠던 그냥 함수의 극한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 인천 학생이 저번 시간에 결석하시고 영상을 안 봐왔기 때문에 한 번만 복습하고 들어가자면 일을 기준점으로 해서 일의 오른쪽으로 왔을 때 오른쪽으로 왔을 때 무슨 값을 대답하는 거야? y값. 걔가 우극한이라고 대답해서 얘는 일이라고 대답하는 거고, 일의 왼쪽, 일보다 모자른 쪽, 즉 왼쪽에서 왔을 때 분명히 빵꾸가 뚫려있지만 우리는 극한값과 함수값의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얼마라고 대답하시냐? 이라고 대답하시는 게 앞에서 배운 기본 함수의 극한이었고, 이 번은 합성함수의 극한에서는 합성함수, 합성함수의 극한에서는 두 가지가 섞인 함수를 쳐다볼 거기 때문에 개념이 굉장히 달라. 책을 보면 좋아. 열심히 보면 돼. 계속 보면 돼. 여기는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는 개념이니까 꼭 복습을 해주셔야겠고. 아, 힘들다. 깜짝. 원래 정규반 나갈 땐 이거 안 할 거야. 지금 윈터 애들 미적분 원하는 예비 고일도 있어. 예비 고일이 미적분 원, 투를 나간 학생이 있어. 근데 걔네들은 수업 이거 안 해. 왜냐면은 급하지 않으니까. 또 배우면 되니까. 너희는 당장 배울 건데 이걸 어차피 삼월 달에 하냐 지금 하냐의 차이점일 뿐인데 숙제를 내준 거에는 있어. 숙제를 내준 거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일 번 보시면 limit, 자, 요령 잘 봐. 일의 좌극한을 볼 거야. 근데 f의 fx 구할 거야.
함수가 아니라 두 번을 한단 말이야. 두 번을 해. 그럼 여러분은 해설지 그런 풀이 말고 선생님 말도 잘 보렴. 하나, 둘, 세 개를 하고 구할 거야. 그 한 번이 안에 거부터 F고 한 번이 안에 거부터 F야. 내가 만들어낸 거 아니고 유명하잖아, 신순범 선생님. 똑같이 다 이런 풀이를 적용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눈으로 보기 되게 편한 거. 지금 일에 어디서 시작해? 좌극한에서 시작할 거야. 그리고 합성함수를 왜 자꾸 틀리냐면 얘 중간적인 해석을 못하기 때문에 틀리는 거야. 자, 일의 좌극한을 해석할 건데 아까 대답했던 거랑 틀리다는 걸 기억을 해줘. 합성함수는 일에 여기가 당연히 일, 일, 이, 삼으로 대답할 거야. 일에 어디서 와? 왼쪽에서 와. 그러니까 왼쪽이니까 아까 초나 일에 왼쪽에서 오면 얼마라고 대답했어?
이,
라고 대답했는데 이번엔 이라고 대답하면 틀린다고요. 합성함수는. 합성함수는 이라고 대답하면 틀리는 거고요. 또다시 극한을 한 번 더 볼 거기 때문에 문제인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이라고 대답은 하는데 이라고 대답은 하는데 봐봐. 여기를 달려, 달려가고 있어. 근데 이보다 살짝 어떻게 된다? 모자르다는 얘기를 해줘야 돼. 분명 여기잖아. 여기. 여기쯤이잖아. 이보다 살짝 어디에 있다? 아래쪽에 있다. 아래쪽에 있다. 알았어? 아래쪽에 있다. 이해? 요 표시를 못 하시는구나. 합성함수는 거의 나락이지 뭐. 요 표시만 해주시면 돼. 우리 지민이는 들었어야 되는데 여기 안 들었니? 아무튼 그래. 이제부터 알면 되고. 어, 넌 선행을 했다고 했으니까 난 들었으니까. 아무튼 이제 알면 되고. 자, 한 번 더 하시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해결을 못 하시면 여기를 해결을 못 하시면 나락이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만 중간만 해설을 하시면 돼. 합성함수. 그러면 봐봐. 이게 이제 뭘 읽으면 돼? 이에 좌잖아. 이에 좌잖아. 이 좌, 초나 얼마야? 이 좌. 이 좌. 어?
이.
어, 마무리는 그냥 너가 하시는 대로. 그래서 합성함수는 요 중간 입장 때문에 계속 애들이 틀리는 거야. 이 중간 입장을. 마음에 안 들어? 어, 들어? 한 번 더. 아, 다 에프에프구나. F 함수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돼. 여기까지만 제대로 해도 돼. 그냥 오늘 던진 거야. 일, 뿔로 시작할 거야. 뿔로. 일에서 오른쪽으로 올 거야. 오른쪽으로. 다해야. 일에서 오른쪽으로 오면 극한값 뭐라고 얘기할 거야? 일에서 오른쪽으로 오면 영. 근데 합성함수는 그렇게 대답하면 틀린다고. 영이긴 영이야. 근데 요쯤에 있어. 요쯤에. 요쯤에. 오케이.
틀려만 봐라 아주 그냥. 아, 많이 틀려. 진짜 많이 틀려. 여기 설명이 진짜 어렵다고 해서 애들 많이 틀리는데 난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고. 아무튼 이걸 왜 틀리지? 그냥 기억을 못하니까 그런 거야. 요 중간을, 중간만 조심하면 돼. 그 다음에 해석하는 거는 영의 우극한이야. 우리 안양고 지민아, 여기서 영의 우극한 얼마? 그냥 마지막은 그냥 읽어. 그러니까 가운데만 조심하라고. 가운데만. 합성함수는 가운데가 문제인 거야. 알겠니? 합성함수의 극한을 구하면 여러분은 합성함수의 연속까지 구할 거야. 그거는 뭐 다음 시간에 해도 괜찮은데 이걸 못 구하면 합성함수의 연속은 못 구하지. 극한을 구해야지 연속을 구할 수 있다는 개념인데. 아, 삼 번. 선생님 너무 힘들다. 여기까지 하고 핵심 유, 그래도 특강 유제 이 번은 니네가 하고 내가 풀어주고 맞춰야 돼. 아, 끝난다는 거 아니야. 그냥 나만 쉰다는 거고. 자, 한 번 더. 끝나고 싶으면 선생님 화장실 갈 때 짐 싸고 나가면 돼. 찾지 않아. 걱정하지 마. 어, 너무 피곤해서 오늘 뭐 가야 돼요. 나한테 안 얘기 안 해도 돼. 누차 얘기하잖아. 전화 왔지? 선생님이 니 안 온다고 전화한 적 없잖아. 그치? 어. 너가 연락이 없으면 혹시나 사고 났나 해서 걱정을 하는데 연락을 해주면 걱정은 하지 않아. 괜찮습니다. 그러다 한번 걸리면 되니까. 그치 범수가?
네.
응? 한 번만 걸리면 되니까. 두, 뭐 이 새끼가 뭐 얘기를 집중을 못하고. 자, 너가 대답해 그러면. 이에 플러스야. 이에 우극한에서 올 거야. 이에 오른쪽에서 올 거라고. 쟤는 뭐 했어 지금까지? 이에 오른쪽, 얘 이 그래프가 이에 오른쪽에서 오면 극한을 뭐라고 대답하냐고.
네.
크게 대답해. 틀리면 쪽팔리면 다음 시간에 맞추면 되는 거지. 제발. 삼 이라고 대답하면 된다고 했어? 안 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이 여기 있잖아. 여기 삼보다 커 작어.
네.
이 새끼는 이게 뭐, 뭐 둘 중에 하나를 대답하는데 다, 다 대답하면 내가 뭐라고 해야 돼?
아, <laughs> 작, 작, 작.
다시 대답해 똑바로.
삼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삼에 마이너스라 붙이라고. 아 진짜 저 랍덩어리. 한 번 더 대답해. 이번엔 삼에 좌극한 얼마야?
음,
뭐 음은 뭐야? 뭐? 뭐라?
영?
그래. 어 조금만. 아 지금 틀려도 돼. 틀리고 기억만 잘하면 되고. 정답이야. 나 정답은 영이야. 마지막. 마지막 그러니까 중간만 항상 잘하라고 했잖아. 중간만.
근데 갑자기 사 번 예제에서는 문제가 좀 이렇게 바뀌는 거죠. limit x가 일에 플러스로 갈 건데 갑자기 f에 이엑스라는 말이 나와. 겁먹지 마. 어차피 이 문제는 어? 너희가 일보다 조금 크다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어? 일보다 조금 커, 일보다 조금 커, 일 점 일이야, 일 점 일이야 늘 거야. 그럼 안에가 얼마야? 이 점? 이 점 이. 이 점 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점 이라는 숫자는 이보다 어떤 숫자야? 이보다 큰 숫자지? 그러면 이 문제가 이제 뭘로 바뀌는 거냐면 x가 이보다 어떤 숫자? 조금 큰 숫자. 그거의 극한값만 다이렉트로 보시면 되는 문제야. 얼마지, 지민아? 이라고 담백하게 삼이야. 쌈불도 아니고 삼마도 아니고 삼이라고. 핵심 문제 바로 풀겠습니다. 서서 듣고 안 보이지?
아니, 잘 몰라요.
아, 내가 너가 안 보이니까 서서 들어. 그냥 너, 여러분들 저기 뭐야 요거 있으니까 그냥 좀 그냥 대충 하자 좀. 이걸 언제 어, 어, 뭐, 어?
네.
이걸 언제 언제 이걸 옮기고 있냐? 그리고 니네가 대답할 거잖아. 어, 너희가 우리가 파이팅! 일 번. 나는 이식 안 쓸 거야. 이 번, 삼 번, 사 번. 자, 번호는 자, 칠판 선생님 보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기 번호 인지됐지?
네.
순서대로 대답하는 거야. 알았어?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지민이 삼 번, 범석이 사 번, 너 오 번, 육 번, 다시 일 번 이런 식이야.
맞아?
알았어? 아이씨, 대답하기도 힘들다. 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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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일단은 두 개지만 딱 여섯 개네. 일 뿔, 일마네. 일마, 일마. 자, 일 번 여기 어디야? 빨리 대답해.
이,
라고 대답하면 틀린다 그랬지?
사,
이, 이, 어?
마이너스.
마, 어, 이마. 그게 좀 대답해. 아무튼 삼 번 누구야? 너. 어, 다해.
네?
어, 다해. 아니, 다해, 다해. 여기, 여기. 여기 얼마야?
이 번인, 전 이 번인데요.
아, 그쵸. 저 삼 번.
아,
아, 아무튼 여기 대답해, 여기.
이요.
음, 내가 안 보이지 왜? 어, 이 맞지? 어, 정답. 됐어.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사 뿔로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
삼
삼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오면은 삼에 마이너스. 그렇지. 이제 잘하네. 여기는 그러면 범수가 네. 여기 음. 어, 음은 뭐야? 이 새끼 쉬는 시간 동안 안 했어? 삼의 왼쪽에서 뭐 얼마냐고. 일. 쉬는 시간 동안 핸드폰하고 이씨 그냥 이씨 확 마 이씨. 한번 해보자 이거지. 야, 이거는 센 예제 있는 거니까 잘 봐. 대부분의 애들이 자꾸 이걸 가져다가 이걸 가져다가 이 안에가 얼마가 된다고 대답을 하냐면, 나도 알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일 차 일 차 계수비니까 이 안에가 일이 되는 건 나도 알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안에가 일보다 좀 크냐고 작냐고. 일보다 좀 크냐고 작냐고가 우리한테 중요한 거야. 일보다 좀 크냐 작냐. 그럼 쉽게 판단하는 방법은 십을 넣어. 십을 넣어. 십일 분의 얼마야? 십이야. 아, 십일 분의 구야. 일보다 커 작어?
저
작지. 그러면 이 문제가 이제 이걸로 바뀌는 거야. x가 일로 가깝게 가는 건 알겠는데 일보다 작다고. 누구야? 촌이.
이 마이너스.
아니야. 얘는 합성함수가 아니니까 답만 얘기하는 거야.
어,
얼마? 얼마?
이.
어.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실수할 수 있는데 얘는 합성함, 합성함수가 세 개 구조인 건 가운데를 대답을 해야 되는 건데 얘는 이제 요렇게 식을 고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답만 얘기하는 거야. 야, x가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아 진짜 마이너스 무한대 되기 싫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아무튼 지금은 x 플러스 일에 뭐 나중에 공부가 잘해지면 굉장히 뭐 방법이 되게 많어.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어차피 요 정도 일 차식 정도는 되게 빠르게 본단 말이야. 굉장히 작아지고 굉장히 작아지고 뭐 해서 뭐 사에 가까워지겠다. 중간 과정 안 하고도. 근데 중요한 건 사보다 좀 크냐 작냐는 거야. 어? 그럼 사보다 크냐 작냐를 해주려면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백을 대입하면 안 되겠지. 작아지는 숫자인데 마이너스 백을 넣어봐. 분자 분모야. 요런 게 하나의 팁이라는 거야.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 백 정도를 넣어보라고. 그러면은 계산치가 얼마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구십구 분의 아, 마이너스 사백일인가? 사보다 커 작어? 사보다 커 작어?
커요.
크지.
아, 작아요, 작아요.
뭐
어? 아, 커요, 커요.
둘 다 대답하면 내가 뭐 어떻게 하라고.
커요.
뭐 어떻게 대답하라고. 그럼 이 문제가 이제 이걸로 바뀌는 거야. 사보다 어떻다고? 사보다 어떻다고?
커요.
크다고. 그러니까 이 과정이 안 되는 거야, 학생들이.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제 대답해. 얘 얼마라고? 촌, 에, 찬아?
삼.
음, 삼. 얘 다시 봐야 돼. 분명히 문제로 있는데 원래대로 하려면 여기 고쳤어야 되잖아. 내가 분명히 고치고 보라 그랬잖아. 어?
네.
고치고 보면 되는데 지금 귀찮아서 그런 거야. 그리고 원래 아, 그냥 나중에 잘해지면 안 고쳐도 된단 말이야.